아우, 뭐 하세요?
아, 예. 아까 따온 석이 좀 요리 좀 해보려고요.
<laughs> 어,
그 바위에 붙었던 거.
네, 아, 어,
이거 배꼽이거든요. 이렇게 붙었는데, 여기가 돌이에요, 돌. 여기 씹으면 안 되니까.
아,
이거 배꼽을 따줘야 돼요, 이렇게.
아, 이거 손질하고 계신 거구나.
예, 예. 또 돌이 두 개 박힌 것도 있어요, 이 옆에. 이 쫙 이게 만져보고, 돌이 있다 싶으면 또 떼고.
음, 아, 이건 어떻게 해서 먹는 거예요?
지금 오늘 하는 거는 이거 저 야채를 넣고 싸보려고요.
네. 오, 오,
김밥 좀 싸갖고 쪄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석이말이라고.
석이말이.
예, 예.
귀한 석이버섯을 시작으로 색색의 채소들이 가지런히 손질됩니다. 뭐 궁중식이라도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빨리 익어요.
야, 36년차 자연인은 요리 실력도 남다르네요.
아, 이제 여기다 싸는 거예요?
예, 예. 김밥 싸듯이
어, 그걸로 딱, 어, 묶으면 되는 거죠?
요걸로 이제 이렇게 묶어보면 돼요. 아, 풀리지 않게. 예, 예.
두 남자가 정성스럽게 완성한 석이말이. 아, 정말 먹음직스럽네요. 자, 이제 솔솔 김이 올라오는 냄비에 익혀주기만 하면 완성되는데요.
가을에 개금버섯 따놓은 건데, 이건 된장찌개 하면 맛있어요.
산에 혼자 사는 남자의 요리라기엔 완벽한 개금버섯 된장찌개. 찌개맛 돋우는 숯불까지 아, 제대로 준비하시는데요.
아,
기다리는 시간이 제일 힘드네요.
아,
김이 나는 거기 된 것 같네요.
아, 오!
한 김 익혀주니 더욱 먹음직스러워집니다.
아, 맛있겠다. 아유, 잘 먹겠습니다.
예.
<laughs> 아, 오우, 맛있겠는데요?
맛있을지 모르겠네요.
승윤 씨, 오늘 대접 한번 제대로 왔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딱 찍어가지고,
예.
아, 그 맛이 소리로 느껴집니다.
야, 입안에서 이 신선한 맛이 확 퍼지네요.
예. 이게 뭐, 진한 향은 없어도 은은한 향이 있고,
와, 예, 아니, 그리고 이제 각종 채소들이 어우러져가지고 요 파가 또 이렇게 싸고 있잖아요.
예. 씹는 맛이 좀 있죠. 예.
요게 다 어우러져가지고,
예. 또 가만히 이렇게 또 이게 먹고 나면 이게 뭐 또 바람 냄새, 바위 냄새 이런 게 좀, 예, 좀 나는 것 같지 않아요?
네. 바위 냄새, 바람 냄새.
<laughs>
진짜 영양.
오랜 시간 돌과 바람이 키워낸 석이. 정말 그런가요?
아, 온다, 온다, 온다.
와요, 감이?
이 온다. 바람 냄새, 돌 냄새.
예, 천둥 냄새.
이 자연의 느낌이 오네요. 아,
개금버섯 좀 맛 좀 보세요.
네.
이거 뭐, 예.
맛 좀 보겠습니다. <laughs>
개금버섯은 어떤 맛일까요?
이거는
석이버섯은 이 바람과 돌의 이 맛이 난다면 이건 나무의 그 향긋한 맛이 나네요.
네.
처음에 산에 오셨을 때
예. <clears throat>
주로 어떻게 해서 드셨어요?
처음에는 반찬 생각을 못 해가지고요.
네.
뭐 산에 가면 된장만 있으면 된다 그랬더라고요. 된장만 가져가니까 거기다 뭐 나물을 뭐 이렇게 더덕이나 캐서 먹어야 되는데 그런 걸 모르니까 된장만 먹었죠. 된장이 지겨우면 <clears throat> 맛소금, 밥 해갖고 맛소금을 뿌려갖고 이렇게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멸치 같은 걸 가져가서 찍어 먹다가 나물 좀 먹고, <laughs> 한 10년 동안은
네. 아, 10년이나 그렇게 드셨어요?
예, 거의 스스로 이제 깨달았죠. 옆에서 보고.
근데 그 과정이 10년이 걸린 거예요.
10년 걸렸어요.
아무것도 모르던 20살 청년에게 산생활이란 도시만큼이나 적응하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후회를 많이 했죠. 산도 아까 10년까지는 진짜 뭐 내려가야 되나 있어야 되나 이런 생각 들었고, 뭐 동료들은 친구들은 다 이제 뭐 그 나름대로 기반을 잡았는데 왜 이러고 사나 후회한 적도 많이, 많이 있죠. 울기도 많이 했고.
근데 그런 힘든 것들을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그래도 뭐 그하고 그거하고 여기 산하고 이게 저울질을 할 때는 이 산이 더 좋았죠.
아.
이쪽이 더 무게가 실려갖고.
그러면 지금 부모님과는 어떻게 지내시나요?
부모님, 이제 아버님은 이제 살아계시고요. 어머님은 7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7년 전에 돌아갔을 때 내가 갔는데 26년 만에 집에 간 거예요. 그 다음엔 일체 뭐 안 가다가 돌아갔다는 것도 몰랐는데 친구놈이 더럽다는데 쫓아 올라왔더라고요.
안 가셨어요?
어머니 돌아가셨다고.
아.
나는 연락이 안 되니까 동생이 친구한테 이제 이렇게 메시지를 넣은 거예요. 그래서 내려갔죠. 내 기억에는 26년 만에 내려갔는데 어머니가 76세에 돌아갔었어요. 어머니를 마지막 50세, 그 나보다 젊었을 때 어머니만 기억에 있지. 그 뒤에 뭐 할머니의, 어머니가 이제 76세 할머니잖아요.
네.
그런 늙은 어머니의 기억은 하나도 없어요, 지금. 그거야 또 <laughs> 나한테는 또 항상 어머니 그 사랑받던 어머니 젊었을 때 모습만 기억이 남고.
그럼,
자식으로서 하나도 해준 게 없거든요. 그래서 없고 돌아가시기 전에 한 1년 전에 이제 친구들한테 나를 이제 부른 적이 있어요. 집으로 제발 내려와라. 난 그게 돌아가신다는 걸 모르고 그냥 난 또 우겨고 그냥 안 갔죠. 또 그 뒤로 이제 장례 치르고 며칠 있다가 누님이 부르더라고요. 너 부르는데 너 왜 안 내려왔냐. 어머니가 그동안 이렇게 뭐 시장 보고 뭐 남은 돈 뭐 1,000원짜리 이런 걸 다 이렇게 모아놨다가 이제 날 불러서 주려고. 그거 이제 내가 안 내려오니까 이제 그 통장을 누나한테 맡겨놨더라고요. 너 죽으면 이제 쟤를 줘라. 니들은 살만하니까 쟨 산에 가서 지금 불쌍한 놈이니까 쟤를 줘라. 아, 그래갖고 내가 참 후회를 많이 하고 있어요. 살아생전에 내려가 봤어야 되는데.
언제까지 기다려줄 줄 알았던 어머니. 생전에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음식 하나 사드리지 못한 것이 뼈아픈 후회로 남습니다. 오늘처럼 어머니 생각이 나는 날이면 꺼내드는 것이 있습니다. 마음이 복잡해질 때마다 하나 둘 써내려간 시가 벌써 공책 한 권을 가득 채웠는데요.
아, 뭐 하고 계셨어요?
아니 뭐 잠시 또 생각이 좀 나는 게 있어갖고요.
아, 글 쓰신 거예요?
아, 예, 예.
한번 봐도 돼요? <laughs> 아, 이렇게 시 쓰신 거구나.
요거는 이제, 예, 눈,
단칸방 한 이불 아래서 동그랗게 잠을 자던 우리 칠남매를 먹여 살리려고 이른 아침밥을 지으러 나가며 우리들 이마를 쓰다듬어 주시던 어머니의 사랑이 느껴지는구나. 어머니에 관한 글이기도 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겨우살이라는 게 이제 참나무나 저 뭐 피나무나 이런 썩배기에 썩은 부분에 이렇게 겨울만 이렇게 둥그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기생식물이에요, 겨우살이가.
네. 네. 음, 음,
우리 어머니하고 살 때는 옛날에는 우리 그 셋방살이하고 그러니까 자기 집을 참나무가 이게 주인집이고 우리는 셋방살이처럼 겨우살이처럼 살았고 또 그때 가난했고 이런 걸 떠올려서 쓴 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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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저도 산속에 앉아 있다 보니까 맨날 뭐 이렇게 좋은 일이 있는 것도 아니고 생각이 가난해지다 보니까
음,
그 분출구가 이제 자꾸 시로 이제 표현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음,
예.
아,
복잡한 생각도 다 떨쳐버리게 되고 다시 또 뭐 또 희망도 얻게 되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과 외로움을 글로 달래며 자연인은 다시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